꺼버렸어. 켜. <laughs> 야, 뚜껑 닫힌다. 어떻게 네가 무거워서 안 움직이잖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도전기입니다. 제가 좀 전에 실시간 방송을 하다가 어, 얘기가 나온 게 있어서 이거를 올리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고 있어요. 음, 뭐냐면 제가 멀쩡한 제습기를 단돈 이만 원에 샀습니다. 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만 원에 산 제습기가 과연 제대로 작동을 할지 한번 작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이 방에서 가구 페인트 칠을 했거든요. 저기 보이시는 저 앤틱 가구를 흰색으로 칠을 했어요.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이라 많은 분들이 제습기를 트는 게 좋겠다, 보일러도 틀어라 말씀을 하셔서 어, 그리고 또 다른 중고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위닉스 제습기를 제가 이만 원에 사게 됐어요. 어, 어, 비법은요, 이거예요. 여러분들 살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살고 계시는 지역에 지역 카페가 있을 겁니다. 그 지역 카페에다가 자기가 꼭 필요한 물건인데 비싸게 주기는 좀 그렇고, 어, 당장 필요하지 않고 좀 여유를 가지고 살 수 있으시다면 그거를 검색어에 한번 걸어두세요. 저도 제가 필요한 거는 검, 뭐 제습기라든지 아니면 뭐 앤틱 가구 이런 것들을 검색어에 내가 필요한 것들을 걸어놓으면 누군가 그거를 판매하기 위해서 글을 올리면 알람이 울립니다. 그 알람이 울리면 <laughs> 물건이 괜찮고 가격이 괜찮다면 누구보다 빨리 댓글을 달아서 그 물건을 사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경쟁이 심하니까 내가 꼭 필요하고 싸게 사고 싶은 분들은 그 알람 소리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산 제습기예요. 제가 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짜리 이런 제습기를 놓치고, 아, 그때 살걸, 빨리 살걸 고민을, 그런 후회를 했었거든요. 근데 더 깨끗하고 좋은 거를 이만 원에 사게 됐어요. 우선 전원, 전원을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뚜껑이 열립니다. 네, 자동 제습을 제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안방에 제습을 했는데 통 한 통 물이 가득 차서 방금 비우고 이 방으로 가져왔어요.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이만 원이면 저는 아주 꿀, 꿀 득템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제가 이렇게 절약을 해야지 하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살았어요. 음, 돈도 많이 벌었고 늘 이렇게 살고 싶은 걸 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날이 갈수록 경기도 어려워지고, 그리고 제가 또 딸이 아파서 일 년 반 이상 백수로 지내다 보니까 조금 점점, 어, 절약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멀쩡한 제습기 단돈 이만 원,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화이팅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공유 모두 부탁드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또 켰어.